안녕하세요. 호야의 텃밭입니다. 울타리목으로 심어놓은 능소화인데요. 광녀 머리 풀어헤친 것 같아서 정리를 좀 해주려고 합니다. 해마다 한두 번 이렇게 잘라주는데도 엄청나게 자라네요. 처음에 나눔 받아올 때는 아주 조그마한 나무였는데요. 큰 나무에 예쁜 꽃을 피우는 능소화를 보면서 언제 저만큼 크나 했어요. 그런데 몇 년 키우다 보니 이렇게 무성하게 번지고 있습니다. 큰 나무에 기생해서 높이 올라가는 습성이 있는 나무라서 그런지 낮은 울타리에 심으니 가지가 늘어져 땅에 닿으면 마디마디 뿌리가 나와서 개체수를 늘리고 일 년에 한두 번은 이렇게 전지 작업을 해주고 여기저기 구석진 곳에 뿌리 내린 나무들을 뽑아내주고 있습니다. 전에는 일일이 가위로 며칠씩 작업을 해주었는데요. 너무 힘들어서 헤지커터를 구입해서 요즘은 헤지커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헤지커터를 사용하니 많은 양의 전지 작업도 한두 시간 정도면 거의 끝나더라고요. 영산홍나무도 봄에 꽃을 다 보고 나면 키를 맞춰 동그랗게 잘라줍니다. 안 그러면 꽃나무랑 나무들이 칠렐레 팔렐레 해가지고 이게 꽃나무인지 뭔지. 요즘은 이렇게 한 번씩 커트를 해주니 꽃나무도, 마당의 꽃나무도 예쁘게 꽃나무구나 하고 싶게 자라고 있고요. 울타리목으로 키우는 나무들도 이렇게 커트를 한 번씩 해주면 단정해져서 몸은 힘들지만 눈이 즐거워집니다. 네, 이제 안쪽에 전지는 대충 끝난 것 같고요. 울타리 밖에 나가서 바깥쪽에도 좀 전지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저희 땅은 아니고요. 또 사유지가 아니기는 하지만 그래도 저희 나무가 바깥에 나가서 뿌리를 내려서 지저분하게 해놓으면, 어, 죄송스러우니까요.
역시 사람 손이 가니 단정하고 깔끔해졌네요.